화이팅.
제발. 나이스 나이스. 핑크 초록. 노랑 초록.
보라 경크, 보라 경크, 보라 경크.
보라님 하실 말씀 있어요 그럼? 보라님은?
네?
아, 보라님 의견 좀 들어봐야죠.
저 맞아요.
보라님.
아이고 나무 인포 어쩌라고 오늘 왜 애들 다 이렇게 걸리지?
아니 오늘 무슨 인포가 다 퍼블이에요 한 명이.
누구 찍으면
자, 이제 링크 자제해주세요.
근데 이거 진짜로 농담 아니고 제가 전기 키고 나오는데 다 뭉쳐 있어요 수송선 아래.
그러면 링크만 안 만들고 CC랑 vital이랑 지도는 봐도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뭉쳐 있으면은 다들 미션 좀 하러 가세요.
적당히 보세요.
아, 오케이.
전판 인포가 왜 힘들었는지 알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수송선 내려왔는데.
나와.
와드가 4명이에요. 와드가 4명이야.
와드는 무조건 한 명만 합시다. 그러면.
보라 경크인가요?
예, 보라 경크요.
네.
<laughs> 나만
보라님 살려드릴 테니, 아, 이미 투표했네. 예, 벤트씨 하면 살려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제 수송선 내려왔는데.
벤트쇼하고 죽이겠죠.
아, 나문을 보네요.
나문을 컨셉.
죽겠네, 이제.
안녕히 가세요.
컨셉런 죽어야 돼.
아, 컨셉 진짜 싫어.
저기 민트님.
네?
민트님 하나만 물어볼게요. vital 보고서
네.
이거 시체 찾으러 간 거죠?
네.
말이 안 되는데요?
아, 왜냐면 흰색님이랑 만났고 거기 실험실에서 만나서 간 거라.
아, 그게 아니고 제가 vital 보고서 님 오른쪽으로 갔잖아요.
네.
저 좌측으로 갔거든요.
네.
좌측에 시체가 있는데요?
왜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냥 잘라요. 원하시면. 저는 근데 아니고요. 이게 일단 동선 딱 듣고요. 일단 저 찍으세요. 왜냐면 용의자는 줄이는 게 맞고 돼지바님.
아니 근데 너무 아니 맞아요 아니에요. 확실하게 말해. 아니 근데 의심받을 상황인 게 뭐냐면은 제가 갈색이 상황 설명 드릴게요. 전기 켜고 왔어요. 그때 누구더라? 연두님이랑 제가 전기 켰어요. 전기 켜고 제가 그 vital 우측으로 들어갔는데 민트님이 vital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vital 봤는데 죽어 있어요. 그래서 민트님 오른쪽으로 가고 전 왼쪽으로 갔는데 시체가 있어요.
그 시체가 어디예요, 정확히?
왼쪽이요. 왼쪽 거기 전기 그거 아래쪽에 입구 쪽 있잖아요. 거기랑 걸쳐 있어요. 중간에 지나갔으면 시체가 보여야 돼 무조건.
어디 거예요?
지도를 보러 가면 지도를 보면 그거
이거 사무실이에요?
관리실인데 왼쪽 입구 가기 직전 시체가 보여요. 걸렸어요. 걸쳤어요.
왼쪽 가기 직전?
지도 보러 가면 무조건 보여요.
그러니까 지도실 그 관리실 문 말하는 거죠.
왼쪽 문인데 설명드릴게요. 지도 보러 가면 무조건 뼈가 보여요. 시체가 다 보이는 건 아니고 뼈만 보여. 뼈가 위쪽이잖아요. 뼈가 보이는 위치. 이거 민트님이 지도
이거 그러면 용의자 줄이죠.
예?
이게 죽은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모르겠어요. 저 전기 켜고 가니까 죽어 있었어요.
용의자는 줄여가는 게 맞다고 생각.
검정님은 관리실에서 그 시체 오시기 전에 없었던 거예요?
예?
검정님.
저요? 저 시체 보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표본에서 올라오셨잖아요. 그러니까 관리실 결국 걸쳐서 온 건데 그때는 없었던 거죠?
예. 예, 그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스킵해도 되는 게 뭐냐면은 민트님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때 시체 없었어요.
뭐요?
vital 보고서 바로 나간 거예요?
네.
또 왜 안 봤어요 그럼?
남은 인포가 불리할까 봐요.
<laughs> 그게 뭐야 씨. 시체를 빨리 찾아야지.
이거 미니님은 왜 아무 말도 없으시죠?
말할 그게 없으니까요 지금.
저 노랑이요?
네.
네, 저 아무 말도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할 게 없으니까 당연히 말을 하죠.
네.
이거
그러니까.
의심 달고 가죠.
그렇죠. 이거는 근데
왜냐면 전판 인포로서 이 마음을 제가 알기 때문에.
저보다 싫어하네.
이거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으니까 검정이랑 민트 달고 가죠.
네.
아니 달지 말고 의심으로 달고서 죽이고서 벤트 탄 걸 수도 있는 게 근거가 뭐냐면 왼쪽 문이 닫혀 있었어요.
그니까.
만약 죽였으면은 민트님이 죽였거나 벤트 타고 도망간 거예요. 왼쪽 문이 닫혀 있었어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민트님 관리실 문 열고 들어왔어요?
네.
그럼 벤트거나 민트 둘 중에 하나네요. 벤트 타고 나갔거나 민트가 죽이고 그냥 나가거나.
민트 검정 의심. 그 중에 민트 강력 의심.
네, 네, 그쵸.
네.
이거
시링님 실험실 들어온 것까지 기억하는데.
그건 맞아요.
못 볼 위치가
그래, 의심해요.
민트님 저랑 실험실에 있다 출발하신 거라.
시체 위치 다시 말씀드릴게요. 좌측 나가는 입구인데 그거 복도랑 그거 입구랑 겹쳐가지고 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시체가 보여요.
근데 민트님 말로는 vital만 보고 빠져나가면 정말 모를 수도 있어.
반 시체가 그러니까요. 근데 평소에 지도 보는 분이 송구리님 마이크요.
갈색 왼쪽, 노랑 위.
이거 위치 먼저 들어도 될까요 혹시?
예.
아유, 한 이거 한 10초 정도? 네.
노랑도 죽었네.
아, 제가 노랑님 죽은 거 보고서 간 거예요. 관리실에서 죽은 거 보고.
하나만 물어볼게요. 검정님 왜 저 따라오세요?
예?
왜 저 따라오셨죠?
핑크님이 저 따라오던 거 아니에요? 저 무서워가지고 계속 한 바퀴 돌고 있었는데 창고에.
아니요, 이거 제가 하나 말할게요. 검정님이 제가 그 관리실, 그 통신실에서 미션하고, 아까 그 뭐지? 의무실 있잖아요. 실험실.
그나마 망해.
거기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따라오시길래 제가 한번 밑에 쪽으로 꺾어봤어요. 근데 똑같이 따라오시다가 킬각이 안 나오니까 저는 오른쪽으로 빠지고 검정님 왼쪽으로 빠지세요.
아니 이거 인포로 의심받아요.
검정님 해명 좀 해주세요.
아, 인포로 확신이에요?
네, 저는 거의 확신 보거든요.
저 근데 아까 전기 꺼졌잖아요, 시작했을 때.
네.
그때 전기 누가 켰어요?
갈색이요. 아 진짜 아무도 안 와요. 전기 키러.
그쵸? 갈색님 그 산소로 들어갔죠.
네, 맞아. 산소로 해서 크게 돌아갔는데 그때까지도.
그리고 노랑님이 그때 동시에, 그러니까 갈색이 산소로 들어가고 노랑이 통신실 왼쪽 복도 이제 오른쪽 복도로 올라갔어요.
네.
전기실로.
그쵸?
그 이후로는 저도 모르고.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뭐지 무기고 미션 할 때 민트 왔다 가고 그때 그래 민트 보일러실에서 만나고.
저 이거 저기요.
민트는 아닌 것 같은데.
저 확성기 좀 잡을게요.
네.
네.
아니 그 마지막 위치 좀 말해주세요. 마지막 위치 좀. 10초 안에 알리바이 좀 대주세요.
창고 위쪽에 저그 수소장 밑에랑 창고 그 위에 사이 그쯤에 있었어요.
말 잘 안 들리는데.
검정님 그 창고랑 수송군 사이였대요.
아마 그 실험실 입구 쪽에 있었을걸요.
실험실 입구 일단은 예.
실험실 입구.
민트님이요.
민트 아까 전에 그 보일러 관리실 밑에 돌리는 거 하고 올라와서 실험실 입구에서 검정님 빠지는 거 보고 리포시요. 쳐놨는데.
실험실 입구로 빠진 것 같은 검정님 동선을 본 거네요 일단. 그러면 연두님은 표본이고 흰색님.
저 무기고 통신실, 보일러실, 그리고 사무실 정수통이요.
예? 이거 분홍님. 분홍님 마이크 꺼져 있어요. 근데 검정님하고 링크 아니었어요? 분홍님?
이렇게 되면 솔직히 무서웠는데
아까 찢어졌다고 했는데 모르겠네.
검정하고 링크를 하는데 검정님
창고에서 한 바퀴 돌고 아마 찢어졌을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왼쪽이었어요 오른쪽이었어요?
계속 돌고
분홍님 왼쪽으로 갔어요 오른쪽 갔어요?
분홍님 아마 오른쪽으로 가셨을걸요.
이거 시체가 어디냐면은
분홍님 얘기 좀 해주세요. 저 기억 안 나요 그때.
이거 시체가 어디냐면은 창고랑 관리실 사이거든요. 제가 노랑님을 마지막으로 보게 전기 끼고서 나갔어요.
아.
나갔는데 노랑님도 같이 내려갔어요. 밖으로 나간 걸 봤어요. 그 다음에 vital 봤는데 죽어 있어가지고 전기실 먼저 갔거든요. 근데 전기실에 없어가지고 다시 그거 지도 보러 갔는데 시체 보여가지고 리부트 한 거거든요.
음.
이러면은
응? 지도실에서 시체가 보여요?
아니 지도를 보러 시체를 못 찾아서 지도를 보러 갔는데 아 진짜 돌겠네.
아.
이거 아니면 스킵할 거예요?
아,
미션 승해도 되긴 하는데 의심만 좀 하고 가죠.
예, 그럼 의심으로 투표만 하겠습니다.
검정님이랑 민트님 아니에요? 검정님하고 민트님 창고 근처에서 서로 봤다고. 맞죠? 검정 민트 의심만 달게요 전.
근데 그러면 아 거리가 안 나올 텐데 제가.
민트님 못 보셨어요?
그럼 또 검정 민트 의심이네.
민트님 못 봤는데.
근데 갈색님도 의심.
처음 봐요. 근데 검정님은 민트님을 못 봤대요. 민트님 이거 해명 좀 해주세요.
민트님 계셨어요?
저 실험실 입구에서 봤는데요.
아니, 제가
이거 민트님 임포시아 아닌가요?
노란이라서 사람을 못 봐요. 아니, 제가 시야가
이거 아니면은
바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좁아가지고 사람을 못 봐요.
바위 시야가.
이거 임포시아일 수도 있어요.
맞네. 민트가 그리고 계속 스택만 있어가지고 아, 달고.
그러면 그냥 민트 달고 가고 싶어요. 저도 그냥 제가 이벌 누르고 달고 가면 안 돼요?
그럼 본인 달아요. 본인 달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본인 다 알아요.
어차피 안 달리겠지. 다 스킵했을 텐데.
아, 이벌 누르고 그냥 저 달고 가주세요 하고 싶은데.
와, 세상에 뭐,
왜냐하면 용의자
근데 달고 가도 이겨요 지금. 미션 많이 깼던데.
아,
아, 민트 아닌 것 같은데.
통신실 흰색님이랑 같이 봤어요.
나 이거 돼지바님 같은데요?
전 검정님이요.
예? 저요?
검정님이 위로 올라가고 나서 저 vital 보러 갔는데 죽어 있었거든요.
계속
이거 세 명 다 갈리는 거예요?
아니요, 저 이거 시딩님도 아마 vital 보고 갔을 거예요. 그쵸? 저랑 같이 봤는데.
제가 이게 뭐냐면 그 뭐지? 집안사보 껐잖아요.
의심할 만하죠, 근데.
왼쪽.
네, 그쵸?
거기에 연두, 하양, 갈색, 민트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민트님은 실험실로 출발하셨어요.
네,
가는 거 보고, 그리고 갈색 연두 출발하는 거 보고, 저는 바로 vital로 갔거든요.
네,
근데 연두님이 죽어 있어요.
네. 그럼 저, 네.
그리고 갈색이 왼쪽 문에서 들어오시고, 저는 이제 시체 찾으러 나갔죠. 왼쪽 문으로. 그리고 이제 통신실 가니까 이제 시체가 있더라고요.
그럼 갈색 해명할게요. 갈색도 그럼 사복 끄고 나서 말할게요. 사복 끄고 나서 아래쪽으로 갔어요. 아래쪽으로 연두님하고 같이 간 거 맞는데 전 사무실로 바로 들어갔고 그때 검정님이 통신실하고 관리실 사이에서 올라오는 거 봤어요. 제가 검정님 의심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게 올라와가지고 전 좌측으로 바로 들어가서 vital 봤는데 죽어 있는 거예요.
아, 저,
그래서 저도 아 이쯤에서 죽었겠거니 해가지고 시링님 따라온 거예요.
아,
그럼 이제 검정님 말 들어보죠.
예.
저 말할 게 있는데, 그, 갈색님이 보고 난 다음에 위로 올라가지고 그 노드 있잖아요. 수송선 앞에. 저 거기서 계속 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죽이고서 간 거 아니냐.
<laughs>
왜냐면 통신실 문이 제가 관리실 왼쪽으로 빠져 닫혔거든요.
그런가? 다쳤어요?
아니면은 민트가 실험실로 빠졌다 그랬잖아요. 창고에도 벤트가 있어요.
예.
창고 vent.
vital이거든요 지금.
아 어쨌든 그니까 민트도 가능성은 있어요. 실험실로 빠졌어도.
아니요, 완전히 빠지는 건 저는 확인까지 했어요.
아 그럼 민트 아니네.
네, 이거 민트 제가 봤어요.
아 그럼 민트 아니네 이번 거.
너무하네 진짜.
갈색 아니면 검정인데.
아니. 근데 이거 둘 중에 하나 달고 가도 되고 스킵해도 돼요. 근데 솔직히 말해 스킵이 나아요. 인포한테 괜히 한 명 죽어가지고.
저는 좀 다이나믹하게
근데 전기가 꺼져 있어서 다 알고 그냥 스킵해도 돼요.
저 이거 좀 다이나믹하게 가고 싶은데.
전 스킵이요. 이거 어차피 예, 킵이 나아 오히려.
저는 킵이요.
미션 한 칸도 안 남았어요.
전기 안
이거 갈색 검정 강력하게 의심하면 돼요.
아, 그래요?
그리고 검정이 좀 스택이 조금 쌓였어요.
네 맞아요. 네.
아니 좀 내가 이상한 짓 했나?
No no, 이거 갈색이에요. 나는 갈색으로 알고 있어요. 갈색 맞다니까.
저 갈색 경크요. 갈색 경크. 갈색 경크.
맞아요. 아 진짜. 아 보라님 진짜 한 명만 더 잘하지 진짜. 이거 못 이기겠어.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너무 빨리 죽었어.
진짜 못 이기겠어. 아 미션 너무 많이 쳤다.
노드에서 돌고 있다가
아, 다행이다.
아, 민트의 억울함을 풀었네.
아, 이거
민트 아니라고.
이기는 게 노드 하나 그 미션 누가 한 명만 하면 되는 거였어.
아 이거 보라님 궁금한 게 전기실에 계속 있었어요.
제 미션 남았었습니다.
아 그거 잡을 거 그랬어. <laughs> 전기실 못 계시더라고. 아.
아 그거 갑자기 키보드가 이상해져가지고 안 움직이더라고요.
아 그래? 아 그거 잡고 하면 킬 쿨 돼서 이길 수 있었는데 나 저분이 나 의심하는 줄 알고 일부러 안 잡았거든요. <laughs> 나 감시하는.